엄청난 회피력. 그러니까 너가 가서 잡아줘야겠다. 나이스. 그리고 좀 더 들어가서.
위엔 또 깨끗.
안녕하세요.
아, <laughs> 강강.
<laughs>
왜 제가 먼저 연락하게 했어요?
그님 입장하십니다. 후후.
아니, 저도 원래 오늘 같이 하자고 해야 했는데 먼저 선수 치셨네.
했는데 네, 오늘 굳이 부른 이유가 뭔지 알아요?
주말이니까 아이스 커피. <laughs>
Flare gun? Flare gun이 필드 스폰으로 바뀌었어요. 오늘은 미라마만 테스트하는 날이라서 강지님이 미라마 또 좋아하시니까.
어,
옷 이쁘던데? 제가 받았어요.
아 진짜요?
근데 쌉 간지나서 더 간지나려고 택도 안 뜯고 돌아다녔어요.
원래 그거 딱 스웩 힙합이 그러거든요.
아, 나 몰랐잖아. 택 있는지. <laughs> 그냥 돌아다닌 거였잖아.
<laughs> 스웩.
스웨그였다. 일로 와요.
왜 쳐다보고 있는데요, 가만히 서서?
가만히 있어서?
어, 이거 쳐다봐.
무서운 아이인가 본데.
죽였다.
어? 무엇?
쟤 근데 바보였어요. 쟤 가만히 서 있었어.
아, 진짜? 어? 내가 리드 당하는 건가? <laughs> 실력으로 리드 당한다.
<laughs> 아, 아니야, 아니야. 절대 그럴 일 없어요.
이제 저는 아!
차 온다. 근데 계속 빵빵거리는데? 그것 같은데?
뭐지? 죽여달라 한 것 같은데? 얼른 포상을 내려주고 와요. 어쩔 수 없지 뭐. 와라! 어? 죽여 얼른. 싸 죽일 수 있죠. 부스 빵! 보다고! 잘한다 잘한다!
야, 야, 비켜, 비켜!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하더 하더! 저 온다 온다. 185도. 잘한다 잘한다!
비켜, 비켜!
비켜 비켜 위험해!
아, 근데 부스스가 이거 에임이 안 보여.
AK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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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이, 나는 왜 안 돼?
아이고 죽어버렸네.
나이스, 나이스!
아이고. 아, 강지님이 너무 잘했어요. 좋아요. 우리 총소리 너무 많이 내서 적한테 둘러싸인 거예요 지금. 도망쳐야 돼.
어머나 세상에, 어머나 세상에.
<laughs> 또 그건 또 뭔 노래예요? 음?
손뼉을 치면서 노래를 부르며 링가링가링가링가링가링 링가링가링
아, 아유 잘한다. 가링가링 가링가링가링.
링가링.
아 맞아. 배그 하는 영상 최근에 올린 거 봤어요. 스쿼드 하는 거.
맨날 싸우는데 뭐야?
네, 겁나 싸우던데. 평소에 욕을 왜 이렇게 많이 써요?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거?
블루님 앞에서만 안 하면 되죠.
아 진짜? <laughs>
그럼요. 근데 신호탄 쏘면 애들 진짜 많이 오겠다.
맞아요. 신호탄 쏘면 이제 맵에 엄청 크게 표시돼요.
잘하시는 분들은 재밌겠다.
아유, 그래서 제가 재미가 없어요, 배그. 개노죠.
오.
얘들아 왜 그러니? 우와, 문워크 한다. 강진이 쩐다. <laughs> 와, 역시 갓겜.
뒤에 저격 왔다.
아 진짜? 얘들아 그러면 안돼. 뭐 몇 명이야?
3명인데요? 4명, 5명.
4명인데? 화면을 잠시 가린 다음에 생각을 하는 거지. 어디로 가야 될까? 지금 여러분은 화면 보여줄 수 없지만 차가 <laughs> 앞구르기 3바퀴 했거든요.
아니, <laughs>
진짜 옆구르기도 아니고 앞구르기로 3바퀴 했거든요.
아니. 맞다.
기가 막히거든요.
여기 M4 있다.
M4? 나 스카랑 바꿀래요?
네.
안녕 안녕. <laughs> 굳이 왜 서있어요?
마법관을 다 뒤져보면 시간 낭비니까요.
착해.
나쁜 여자예요.
아 진짜? 왜 나쁜 여잔데?
착하진 않은 것 같은데.
아 진짜? 나한테만 착하면 되잖아요. 평소에 어떻게 하고 다니길래?
그럼요.
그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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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laughs>
운전하는 것도 재밌어가지고 요즘은.
안 갖다 박아요? 아까 앞구르기 하던데.
아니 또 운전 기가 막혀요 그냥.
아 진짜?
실제로 운전하는 거 보면 아주 그냥 반할지도 몰라요.
아 진짜 큰일인데. 운전 스킬로 날 반하게 하겠다. <laughs> 와.
그럼요. 딱 한 손으로 딱 핸들 잡고 딱 창문에다 딱 걸친 다음에 창문 열고 시원한 바람을 쐬면서
한 손 딱 잡고. 아하. 오. 걔가 들 맞은 거임.
여기 지붕 뚫린 집.
앞에 붙는다. 어? 뭐가 죽었네?
<laughs> 뭐야?
먹고 빠지고 먹고 빠지고 가죠. 고다고.
먹고 빠지고 먹고 빠지고.
다시 또 먹고 마시고 먹고.
와, 와 올라가는 거 장난 아니다.
와. 와, 화형식이에요.
아이.
<laughs>
야!
죽었어. 이런 거 배워놔야 돼요. 나중에 다 쓸모가 있어요. 적들이 무서워서 가까이 오지 못. 야, 일로와.
유튜브 각을 또 이렇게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강이 잘한다, 강이 잘한다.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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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잡았다, 잡았다.
와, 이거 어떻게 죽였대? 나 못 죽였었는데.
잡았다, 잡았다.
구독과 알림을 누르고 댓글에 이메일을 남기면 문상을 매일 2명에게 드립니다.
먹고 마시고.
개꿀?
핑크의 베이트 중에도 숨길 수 없는 김블루의 인성.
먹고 마시고.
아하.
진짜 잘 쏜다 이제.
응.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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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어? <laughs>
<laughs>
오토바이 사고에 당했어. 이거를 죽었네. 여기다가 딱 왕구를 부르면 돼요.
길동이 안녕.
Hi, hi, hi.
우리의 1등을 책임져줄 왕구. <clears throat> 왕구. 지금 저격이 좀 있어.
저격 있다고?
좀 많아.
별거 아니야?
근데 별거 아닌 줄 알았는데 한 판에 10명이야.
10명 다 잡으면 되지.
그럼.
그러고 죽으면 너무 창피한데, 길동아?
아니, 난 안 죽어. 난 태어나서 죽어본 적이 없어. 잘 살고 있잖아.
그럼. 불사신 같은 친구.
근데 왜 왕구예요?
고다고. 왕구 홍길동 아이디가 하나 더 있어요.
그걸 모르고 있다니.
게임 같이 많이 안 했나 보네 그래도.
같이 안 해주지.
아. <laughs>
야, 되게 억울하다. 내가 같이 할 때는 너 맨날 다른 사람이랑 하고 있잖아.
내가 같이 하자 할 때는 디코 안 읽잖아.
비싼 여자.
어디 있는 거야?
근데 왜 디코를 안 읽어? 내 카톡은 읽으면서 방송 중에?
뭐?
<laughs> 내가 방송 중에 카톡 보내면 답장한다? 강강은?
너무하네.
<laughs>
길동아, 그럼 너도 카톡으로 보내던지.
그래, 카톡 보내던지.
그래, 알았어.
그래.
어.
톡으로 보내야겠다. 아니, 아니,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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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강강. 아, 뭐야. 아, 낙사구나. 다행이다, 다행이다.
이거 내가 터치하면 그림이 안 사니까 블루한테 부탁할게.
아유, 강강.
아이, 좋아요.
아, 진짜?
두근두근.
뭐지? 입으로 두근두근 소리가 들리는데.
네, 이건 입에서 나는 소리가 아니야.
디스코드까지 틀고 들어온다고? 병원도 한번 가야겠네.
네, Flare gun이잖아.
진짜로? 진짜로?
네.
우와, 강강이 드디어 flare gun을 먹었다.
Flare gun이 있다?
뿌숑 빠숑 뽀숑. 하늘 딱 봐봐요.
이렇게?
견착하지 마. 그치? 그렇게 써는 거예요.
우와! 우와!
면도 하셔야 될 듯. <laughs>
면도?
못 본 사이 수염이 많이 자라셨네. 여기에요.
아!
나이스.
와우.
여기 안에 밑에 떨어지면 죽어? 여기 들어가면?
깔려봐요.
아니, 아니.
짜란.
뭐야?
어, 안 먹어지는데?
어.
먹어졌.
<laughs>
숨는다, 숨는다, 은신.
나 그거 벗어줘. 옷이나 입게. 좋았다. 이러면은 깔맞춤.
좋아, 좋아.
좋았다.
까뿌르 티셔츠.
<laughs>
내 거였는데.
어허. 앞에 사람 뛴다. 15도. 봤다 우리. 15도 30도. 저 능선 뒤. 25, 15 이었다. 잡았다.
뭐야?
나이트.
난 보지도 못했는걸.
아 진짜? 하지만 강진님이 어그로를 끌어줘서 잡았는걸. 이거? 또 강강 캐리로?
캐리 가나요?
아이고.
어, 뭐야, 옥상 있었잖아. 잡았어, 컷. 와, 이거 큰일 날 뻔했다, 우리 팀.
어, 왼쪽에!
어?
뭐야, 에임 왜 이렇게 좋아?
아, 이 말.
뭐야? 옥상, 옥상, 저기 집 앞에 있다.
개기절.
아이고야.
한강 안 된다.
살릴 수 있어?
최대한 노력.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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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하,
오, nice, nice, nice.
이걸 살았다고?
강강 빨리 피 채우고 내가 데려갈게. 강강 일로와.
이 집 바로 못 붙을 텐데?
일로와 일로와. 거다 거다. 잘 따라오세요. 그렇게 위험한 루트가 아니에요.
네.
됐다. 들어가시면 돼요. 올라가세요 먼저. 난 망 좀 보고 가게.
바로 아래 붙었다.
붙었다고?
우리 집 1층.
죽었어.
나이스.
미리 3번 자리를 먹어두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그냥 그 옆집으로.
210도 뛴다 계속. 3명 이상. 저 트럭에 붙었다. 210도.
아, 확인.
뒤에서 연막 소리 난다.
하나 다운.
저기 빵꾸 뚫린 오른쪽.
체크 체크.
뛴다, 뛴다.
강지 come here. 일로와 일로. 들어와요 들어와. 위험해.
아니, 나는, 아니, 잘못했어. 잘못했어. 잘못했습니다. 아.
나이스!
와.
감각 너무 잘해. 좋았어. 몇 킬 했어요 다들?
뭔가 나도 이렇게 했지?
나 9kill?
나 11 킬?
3킬?
와,
맞아.
와.
우리 셋이서 23명. 와, 너무 잘하고.